안녕하세요. 보이스 오브 라이프의 이명수입니다. 설 연휴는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설 연휴는 불청객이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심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되고 또 걱정도 많이 되고 그렇게 보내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합니다. 2015년도 메르스 바이러스 유행 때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재난정신건강위원회에서 전문가들이 모여서 같이 그 대국민 지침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몇 가지 내용 중에 생각나는 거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제일 먼저는 확실한 정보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많은 정보들이, 유해한 정보들이 막 떠돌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분명하게 입증된 정보만 이제 추려서 취할 수 있다면 괜한 걱정과 불안은 좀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도 몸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최대치로 발휘가 될 테니까는요. 또 아이들, 노약자들 특별히 좀 더 신경을 써주시고요. 무사히 잘 피해가 최소화되면서 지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은 선택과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어떤 의미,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인생은 선택이라는 말이 있죠. 당연한 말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사람이 생각을 하게 되기 시작하는 그때부터는 우리는 무엇이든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선택을 할 때 매우 즉흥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심사숙고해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즉흥적으로 하는 사람과 심사숙고해서 하는 사람, 그 둘 중에 무엇이 더 좋다 안 좋다 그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타고난 기질이 있기 때문에요. 즉흥적으로 하는 선택이 어떨 때는 되게 결정이 빨리 되면서 일이 더 잘 풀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나타낼 수 있게 되기도 하고요. 또 안 좋게는 충동적인 결정으로 인해서 일을 그르치게 되는 경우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심사숙고한 성격은 이모저모를 다 따져가면서 생각을 하는 것이고 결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의 오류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일이 효율적으로 속도를 내면서 추진되기 어려운, 극단적으로는 어떠한 결정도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함으로써 오히려 일을 망쳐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선택과 결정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결국 어떤 선택이건 각각의 선택이 가질 수 있는 고유의 문제점들은 있을 수 있다는 것이 되겠죠. 심사숙고하는 사람들은 그 각각의 문제점들을 너무 크게 생각하는 나머지 어떤 결정도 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A라는 결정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문제, B라는 결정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문제, 모두가 다 두려운 것이죠. 어떤 여성분이 남편 때문에 속을 너무너무너무 썩은 나머지 힘들어서 스트레스 때문에 화병에 걸렸다면서 상담을 청해오는 적이 있습니다. 꽤 많습니다. 그럴 때, 아, 그러면 같이 사시기가 힘들겠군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은 어떻게 혼자 살라는 얘기냐, 자기는 혼자 살 수가 없다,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 자녀도 있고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난 혼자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헤어져서 혼자 살려고 하는 말을 한다는 말이냐, 이렇게 따지기도 합니다. 헤어지란 이야기를 드린 건 아니지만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헤어지시기가 힘드니까 그러면 계속 어떻게 같이 잘 살아보셔야 되겠네요 라고 이야기를 드리면, 아, 그 인간하고 어떻게 같이 살란 말이냐, 힘들어 죽겠는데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살 수 있단 말이냐 라고 또 따지기도 하십니다. 네, 이 상황도 맞고 저 상황도 맞는 것 같아요. 헤어지면 헤어지는 대로 힘들고, 또 같이 살자니 살자는 대로 힘들고, A와 B 둘 중에 어떤 선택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런 상황에서 대개 병원을 찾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심사숙고라는 것이 좋게 보면은 아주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 망설임의 독성이 있습니다. 그 망설임이 어떤 수준을 넘어서게 되다 보면 자체적으로 독성을 발휘하기 때문에 마음에 병을 유발을 하게 되는 거죠. 화병이 되는 겁니다. 그 옛날 어머니들이 시집살이를 할 때 마음속으로 했던 생각, 그 망설임의 독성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망설이다 보면 결국 마음의 병이 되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해야 되긴 하는 거죠. 그런데 같이 살 생각을 하면 계속 그 스트레스를 견뎌야 되는 것이 너무 두렵고, 헤어지게 되면 현실적인 문제들이 너무 두렵고, 그래서 어떤 결정도 하지 못하는 그 극단적인 양가감정, 망설임, 그 독성이 마음을 좀먹고 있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 시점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같은 상황으로 변화 없이 10년을 더 살게 된다면, 뒤집어서 이야기를 하면 앞으로 10년 후에도 지금 같은 상황이 계속 지속된다면 당신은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신은 어떨 것 같습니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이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10년 동안도 계속 지금 같은 상황이 반복되어진다면 당신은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인 것이죠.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세요? 지금 같은 이 망설임이 헤어져 마라 라는 것이 10년 동안 지속된다면 결국 어떤 선택을 하긴 해야 됩니다. A라는 선택을 하면 A라는 선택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제점이 있겠죠. 하지만 그것을 헤쳐나가려고 노력을 하면 됩니다. B라는 선택을 하게 됐을 때도 고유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장애물이 있는 거죠. 그럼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나가야 할 겁니다. 하지만 어떤 것도 선택하지 않게 되는 경우에는 두 가지 장애물들을 고스란히 몸으로 경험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심사숙고의 과정을 지나 경험을 하고 그것을 지나서 이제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나친 망설임은 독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어떤 청년은 대학교 졸업반이에요. 졸업반인데 과연 내가 대학을 졸업하는 것이 맞을까? 라는 고민을 합니다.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졸업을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그렇다고 남들이 들으면 다 알만한 꽤 괜찮은 대학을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그럼에도 그 친구는 학교를 졸업하는 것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있어요. 그럴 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 학교 좋은 학교니까 졸업하는 것이 당연히 앞으로를 위해서도 도움이 될 거야. 지금은 그게 별다른 의미가 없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라고 많이들 조언을 하겠죠. 그런데 그 학생은 그런 조언들이 별로 와닿지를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 친구랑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야구를 좋아한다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았습니다. 야구 선수 중에 가장 주목받지 못하는 포지션이 누구일까? 여러분들은 어느 포지션이 가장 주목받지 못하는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제 생각으로는 회전처리 투수입니다. 선발 투수, 승리 투수, 중간 계투 중에서도 필승조라고 있어요. 이기는 꼭 이겨야 되는 경기에 나서서 던지는 투수. 그리고 조금 경기가 뒤지고 있더라도 쫓아갈 충분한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도 필승조가 나서죠. 그리고 이기고 있는 경기를 마무리할 때 세이브 전문, 마무리 투수가 나서게 됩니다. 물론 타자도 중요하고 수비의 각 포지션도 다 중요합니다만 투수로만 국한시켜서 이야기를 해볼 때 회전 처리 투수라는 것은 이 경기는 어떻게 해도 이길 수가 없어 라고 코치진이 판단하는 경우에 등판하게 되는 투수입니다. 어차피 경기는 끝났어요. 진 경기로 칩니다. 그런데도 투수는 등판을 해야 되는 거죠. 그 투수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등판을 하게 될까요? 아, 나는 패전처리 투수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무기력하게 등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나는 이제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경기를 통해서 커리어를 쌓아나가고 현실에 대한, 실전에 대한 감각을 쌓아서 다음에는 더 나은 포지션으로 등판을 하게 돼서 경력을 쌓아나가서 더 유명한 선수가 될 거야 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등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심리적인 관점으로 보자면 회전처리 투수의 의미는 끝을 내는 겁니다. 어떤 또 다른 시작이 있게 되려면 마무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 마무리가 항상 이길 수만 있는 것은 아니죠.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마무리를 질 수는 없는 겁니다. 무엇인가를 하고 마무리가 되어야 또 다른 시작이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야구 경기는 1년에 시즌 중에 한 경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경기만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다음 경기, 또 다음 경기를 위해서 선수단 전체를 관리를 하고, 그러려다 보면은 한 경기 한 경기는 마무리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비록 지금 경기는 지고 있지만 그 마무리를 위해서 제 역할을 감당해내는 선수가 패전처리 투수인 것이고, 그 패전처리 투수는 전체 선수단의 특정한 역할을 수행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내가 현재 인생이라는 페넌트레이스를 쭉 진행해 나가는 데 있어서 지금 당장은 한 경기 한 경기일 수가 있는데, 그 하나의 하나의 경기가 제대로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면 다음 경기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는 것이라도 어찌됐건 마무리를 잘 지어놓는 것이 다음 경기를 위해서 매우 중요한 포석이 될 수 있다는 점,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선택과 그 선택에 대한 어떤 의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았는데요. 어떻게 전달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모두들 몸과 마음 건강 유념하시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도 안전하게 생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